안녕하세요. 해그린TV입니다. 오늘 아침에는 조그마한 언박싱을 하나 해볼게요. 이게 모닐리폼, 덴드로비움 모닐리폼, 그러니까 석곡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석곡인데, 한국형, 동양 쪽에 작은 덴드로비움 종류들을 모닐리폼이라고 하지요. 덴드로비움 모닐리폼, 석곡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아시는 분들은 아시는데 이제 우리 초보자님들을 위해서 이게 무비라는 아이예요. 무비라는 아이인데 조그만해요, 여러분. 네. 빨간색 투구화예요. 투구화라고 투구 모양을 닮았다고 해서 투구화인데요. 예. 어머, 금누각이 이렇게 작은 것도 있어요, 여러분. <laughs> 예. 투구 모양처럼 이렇게 생겼다고 조금, 한 10cm, 큰 것이 한 12cm, 10cm, 이제 더 크면 한 20cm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런데 이제 벌브는 한 14, 5벌브가 되는데 작아요. 예, 예, 작아요. 예, 작아요. 예. 그래서 빨간색 투구화라고 해서 요런 아이들이 또 조그만 게 요렇게 크면 또 예쁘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요런 아이들 부작하기에도 참 좋아요. 이런 아이들은. 네네네. 그래서 요러므로 이렇게 예뻐서 빨간색 투구화 보통 흰색 이랬는데, 그래서 제가 이 아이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금누각은 여러분 더 잘 아시죠? 네. 금누각 같은 경우에도 요렇게 작은 거 처음 봤습니다. 네네. 그래서 빨간 투구화는 제가 꽃을 한번 삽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이 아이가 지금 아직까지는 이렇게 진하고요. 여기에서는 꽃이 피었었던 흔적이 있어요. 네. 그래서 이 정도만 크는 건지, 여러분 팔대 아시죠? 팔대처럼 그런 작은 종류예요. 예. 그래서 지금 봄 신화가 이렇게 한참 올라오고 있네요. <laughs> 너무 귀엽죠? 예. 그래서 이제 혹시나 이런 거에 녹아 내릴까봐 제가 살짝 이렇게 벗겨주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이 아이들이 닿아서 혹시 신화가 녹을까라는 염려감에, 예. 이 아이는 무비입니다. 무비. 예, 저도 처음, 예, 구매를 해 보았습니다. 예. 요거요. 요거는 소비자가 3만원에 구매를 해 보았습니다. 네네네. 네, 요 아이는 호야 칼립스토필라 빅브리즈. 그러니까 이 아이를 먼저 발견을 하고 제가 난원에 가니까 그 한 아이가 있었어요. 호야 칼립스토필라 빅브리지. 예, 요 아이는 킨즈베이비. 그러니까 이거는 여기에서 피었었어요. 일찍 와가지고 여기에서 피어서 그런지 조금, 요 아이는 조금 화색이 크고 그래요. 그래서 그러니까 제가 보고 싶어서도 여기에 두지만 일반 환경인 곳에서도 피우는 걸 여러분들하고 공유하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두어 보았습니다. 이 아이들은 피어서 왔어요, 여러분. 킨즈베이비가. 네네네네. 그래서 이 아이 킨즈베이비가 거의 파리시 향처럼 나요. 예, 뭐와 뭐가 크로싱이 돼 있는지 지금 제가 잘 모르는 상황인데요. 거의 파리시 같습니다, 향이. 예. 그 다음에 요거 실러리아나가 저는 두 송이 폈어요. 근데 이제 처음 꽂히고 이런 아이들이, 예. 근데 이제 처음에 폈을 때보다 컬러가 되게 진해졌어요. 향도 되게 은은하니 좋아요. 코에 갖다 대지 않아도 벌써 흔들면 사라라라락 나요. 그래서 향이 많이 나요. 이제 간혹 가다가 요거에서가 아니고 향이 안 나는 실러리아나 종이 있다고 합니다. 지금 현재 실러리아나 핑크 뷰티풀하고 원종 어렵나 실러리아나 나바얏은 향이 나는 종입니다. 향이 정말 많이 나요. 이게 실러리아나가 싱그럽다고 말씀드려야 되나요? 네네네. 예. 그 다음에 이제 요 아이 같은 경우도 여러분, 제가 두 개가 있을 때는 단이 요거에 두 배가 됐었죠, 여러분. 단이. 예. 근데 이제 요거는 단보다도 촉이 많아요. 예. 촉수에 따라서 가격이 이제 결정이 되는데요. 네. 예, 요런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큰 촉만 세 촉이고요. 네. 작은 촉만 해도 지금 세 촉, 네 촉인 것 같아요. 그러면은 큰 촉이 네 촉이 된 요런 아이들은 15만원 정도 하거든요. 네, 요런 아이들은, 예. 요거는 이제 두 촉이고요. 제일 이제 큰 촉이 두 촉이고요. 작은 촉이 하나, 둘, 세 개, 네 개입니다. 작은 촉이 네 개이니까 일곱 촉이죠. 그렇게 되면. 네, 요런 아이들은 12만원입니다. 네네네. 소엽과 반다를 이렇게 크로싱 했는데, 반다 어느 거, 소엽 어느 거, 이렇게 이렇게 나와주면 참 좋을 거예요. 근데 그게 안 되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모르고, 그래서 요거는 이제 세월 낚는 농부님께서 자연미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그게 옳은 건지는 저도 잘 모르겠고요. 네, 네. 요래요. 요거는 요렇게 진하죠, 여러분. 그러다가 꽃을 싹 돌리면 테트라스피스 C1처럼 한 장이 하얘요. 그런 얼룩이 들어있는, 얼룩무늬가 들어있는 하얀 꽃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네네. 요쪽은 빨개요. 그러면서 그러니까 반반이에요, 여러분. 디자인이. 예, 예. 테트라스피스 시원이 그랬었죠. 원종호접란. 네네네네. 이상 해그린 TV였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오전에 마사지 한번 마치고 12시쯤 돼서 미래화해단지를 갔다가, 예, 다시 난원으로 가서 또 여러분들에게 예쁜 꽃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